오늘 뭐 할 거냐면 음료수 리뷰할 겁니다. 이거 이 일 내내 그 음료수 리뷰, 이거 뭐 리뷰만 계속 나오는 것 같은데, 자, 오늘 제가 리뷰를 해볼 건 뭐냐? 바로 음료수 에반게리온 음료수 한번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게 영호기, 이게 육호기. 이게 놀랬던 게 뭐였냐면 전 시리즈에서는 이게 없었어요. 뒤에 대사가 없었습니다. 뒤에 대사가 생겼더라고. 얜 이거 영호기는 이거 딱 대사 딱 있습니다. 넌 죽지 않아. 내가 지킬 거니까. 레 그리고 이거 얘는 육호기. 자, 약속할 때야. 이카리 신지. 자, 우리 개 이게 시월 삼십일 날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십이월인데 거의 한 달 지나, 거의 두 달, 한 달 반이지. 한 달 반 지나가지고 이걸 왜 갑자기 리뷰를 하냐. 그때 제가 수능을 <laughs> 봤습니다. 아, 그때 아, 대학은 물어보지 마시고요. 예. 아무튼, 어, 아무튼, 예, 그때 이제 공부를 살짝 하냐고 이거를 리뷰를 못한 것도 있고, 제가 저희 집 근처에 있는 지에스가 두 곳이 있는데, 어, 아까 전에 잠깐 밖에 나갔다가 들어오는 길에 지에스를 잠깐 들렸더니 팔더라고요. 오, 육호기를. 그래서 한번 먹어볼까 합니다. 이거 저희 엄마가 이거, 아 그래, 우리 영옥이. 아 그리고 이 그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 이게 일 탄 리뷰도 안 했는데 왜 갑자기 이 탄부터 하냐 뭐 그런 얘기를 할 수 있는데, 일 탄을 리뷰 영상을 올리려고 했는데 까먹었고, 제가 그리고 제가 살짝 좀 취미가 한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그 이 캔 무드등 디아이와이 하는 거를 제 취미로 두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에반게리온 이거 캔 이것도 이제 디아이와이로 했었는데 이렇게 됐다. 지금 아침이라서 되게 깜깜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에반게리온 이거를 불을 켜면 이, 이거, 이게 제 취미예요. 이게 일단은 우리 영옥이부터. 아.
제가 이거 시즌 일 일 탄 먹으면서 제가 아쉬웠던 게 투명색이라서 에바면 그 색깔 있죠? 보여드리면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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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 아, 서드 임팩트 당했네. 먹어보겠습니다. Cheers. 오, 약간 오래 그거 있잖아, 그거 되게 동그란데 그 비타민 음료수 있잖아, 그 맛 납니다. 아, 그리고 이거 일화가 게 있는 게 제 주변 지인들이 이 에바 음료수 마시고 그 진짜 진심으로 이거 한 잔 마시고 이거 한 캔 다 마시고 죽으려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때 두 캔 마시고서 안 죽었었는데 이번에는 카페인 소량이 얼마나 들어있는지 볼까? 카페인 소량, 카페인 이백오십 밀리그램, 음, 타우린 천 밀리그램. 아, 그래서 애들이 뒤져갈. 아, 이럴 때 할 수 있는 대사가 하나 있죠. 레이는 이런 맛이. 봐봐. 야, 여기서는 이거 에바 대사 있잖아. 여기 여기 에바 대사 있잖아. 야, 여기는 뭐라 써져 있는지 알아? All in for a spirit. A spirit. 요 아래는 이제 스페셜이 이거 뭐 그거라고 써져 있긴 한데, 예, 이거 지금 에반게리온 영화가 삼십 주년 해가지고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하, 에반게리온을 봐야 하는데 이게 내가 알고 있는 에반게리온이 총 그 여섯 개였나? 다섯 개였나? 보자. 자, 사도, 서파, 큐, 뭐였지? 아, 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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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까지 다섯 개네. 근데 지금 문제가 있어. 사도는 이미 끝났어. 근데 사도가 옛날 거야. 이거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사도가 진짜 옛날 거고, 그거 그 충격과 공포의 그 서드 임팩트 있잖아. <laughs> 그거 있잖아. 에이씨 모르겠다. 서드 임팩트 하자고 서드 임팩트 딱 해가지고 우와!
아, 솔직히 여러분들 그 저희 저기 낙산이나 북한산 같은 거 올, 밤에 올라가서 딱 아래 전경 딱 보잖아. 아, 낙산은 아니다. 낙산은 제외를 하고 뭐 북한산이나 아니면 그러니까 우리 동네 산 딱 올라가잖아. 밤에 딱 올라가. 올라가서 그 아래를 딱 보잖아. 진짜 그 뿌예. 그 내 안경을 쓰고 있잖아. 안경이 뿌하잖아. 이게 정말 희한한 게 그 교회는 그 십자가에 이유는 모르겠는데 불빛이 다 빨간색이야. 그래서 야, 뿌옇잖아? 서드 임팩트가 떴어 이미. 분명 에반게리온에서는 일본이 먼저 서드 임팩트가 탁 하면서 팍 퍼졌는데 왜 내 앞에서 서드 임팩트가 떴지? <laughs> 어이, 어이, 서드 임팩트가 어 되는 것도 빨리 리뷰를 합시다. 스프라이트, 예, 에반게리온 유코. 예, 자, 약속할 때다. 이카리 신지. 그래, 약속할지야. 까짓거 한번 먹어보죠. 먹고 돼지가 돼버리는 거야. 어, 약속할 때다. 아, 얘는 밟혀 죽어가지고 흰색일 거구나. 아닌가? 아, 잡혀 죽었지. 잡혀 터져 죽었지, 걔. 이렇게 따르면 얘는 무슨 맛일까? 어, 크롭, 크롭, 크라컵? 올해 이천이십오 년을 잘 끝내는 의미로 Cheers! 아직 끝나지 않았지만. 이게 뭔 맛이라고 해야지? 크롭 소다는 포도, 파인애플, 복숭아, 청사과, 레, 뭐 이렇게 더럽게 많이 넣어. 레몬 등을 다양한 과일 맛을 영 칼로리 탄산. 그리고 솔직히 얘기할게요. 우주 마려워요. <laughs> 먹다 보니까 우주 마렵네. 아, 아, 아씨, 떨어졌어. 아. 아무튼 이렇게 리뷰를 해봤습니다. 맛있네요.
아무튼 아까 전에 그 내가 마이크가 꺼져가지고 못했던 얘기를 계속 해보자면 좀 끊기는 것 같다? 뭐 에반게리온 음료수를 좀 먹어야 하는데, 아 음료수를 먹어야 하는데 왜 내가 에너지 드링크에 쩔었어. <laughs> 이게 지금 지금 내 입으로 서드 임팩트를 할 것 같아. 와 씨, 야, 야, 개쩐다. <laughs> 쩐다. 이게 내용이 애들이 그 뭐라 그래야지? 무슨 그 고전 소설처럼 해놨어 애들이. 그러니까 애니메이션을 좀 쉽게 만들어줘야 하는데 뭔 고전 소설처럼 만들어놔가지고. 자, 진심으로 그러니까 이게 뭐고 이게 뭐다. 자, 쿠팡 있나? <laughs> 근데 이거 쿠팡 지금 언급해도 되나?
컴퓨터 누가 해킹했어?
찾아볼까? 야, 그지 같은 놈들. 굳이 굳이 이걸 구매로 하라고 하네? 그러니까 해킹 당하지.
누구냐고?
<laughs> 죄송합니다. 아무 자리나 선택하고. 어? 만 천 원이네? 잠깐만. 만 천 원이라고? 만 천 원이면 다섯 개인데 한 개 지금 만 했으니까 네 개면 사만 사천 원. 짬만 내면 다 올 수 있다. 좋았어. 같이 가실 여기까지만 합시다. 아니, 음료수 리뷰를 하려고 했는데 왜 왜 영화를 본다는 설로 나온 거지? 모르겠네요. 일단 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내가 수능을 왜 봤을까? 참고로 토미는 수능을 어차피 봐도 대학을 못 갑니다. 정말 슬픈 진실이죠. 왜냐하면 수시 합격을 했기 때문이죠. 죄송합니다.